어제 기자간담회에서 신동엽은 십칠 세 가수 전유진의 가창력과 엠씨 자질을 극찬했다. 이것은 프로 엠씨에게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그를 매우 감동시켰다. 명곡 제작진은 일전에 전유진에게 연락하여 엠씨 신동엽과 함께 엠씨를 맡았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했다. 그러나 전유진의 부모는 딸에게 너무 큰 부담이 될 것을 우려하여 이 제안을 거절했다. 전유진은 현재 고등학생으로 학업에 집중해야 한다. 엠씨 신동엽은 전유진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못해 아쉬움을 표현했다. 그는 그녀의 능력과 재능으로 전유진이 미래의 훌륭한 엠씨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기자회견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언론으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다. 전유진의 가창력과 엠씨 자질은 기자들과 팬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다. 전유진은 많은 잠재력을 가진 재능 있는 젊은 가수이다. 그녀의 가창력과 엠씨 자질은 전문가들과 팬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다. 앞으로도 전유진이 계속 재능을 키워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기를 바란다. 전유진은 자신의 목소리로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트로트를 부를 때 그녀는 애절하고 열정적이며 감정적인 표현을 한다. 전유진은 능숙한 창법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고 어려운 성악 기술을 쉽게 할 수 있다. 전유진은 잔잔한 서정적인 노래부터 신나는 노래까지 다양한 트로트를 부를 수 있다. 그녀는 차세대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린다. 전유진은 트로트 분야에서 많은 성공을 거두었다. 그녀는 많은 노래 경연대회에서 우승했고 많은 상을 받았다. 피아노를 능숙하게 칠 수 있으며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서 피아노를 연주한 적이 있다.